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 보내주심을 통하여 우리에게 전부를 주셨다는 사실을 알게 하심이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우리도 그에 반응하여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올려드릴 수 있는 결단이 일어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함께 사명 선언문 선포하겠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한 일을 마치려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려 내가 왔노라. 주의 사랑, 주의 사랑, 이 사랑은 결코 변치 않아. 모든 계절 돌보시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신실해. 실수가 없으신 주만 바라라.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아멘. 주의 사랑, 그 사랑은 결코 변치 않아 모든 계절 돌보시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신실해. 실수가 없으신 주만 바라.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함께 두 손을 높이 들고 찬양합시다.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찬양하리, 찬양하리 만군의 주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존귀하신 사랑의 왕 영원히 통치하시네. 더욱더 큰 목소리로 찬양합시다. 만군의 주 영원히 함께 하시네. 존귀하신 사랑의 왕 영원히 통치하시네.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사랑 하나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사랑 하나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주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셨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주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셨네. 주 사랑으로 이루신 나라 나의 삶 속에 이루신 나라, 온 땅 가득한 주님의 나라 임하네. 예. 주는 사랑, 나는 주의 자녀, 주 사랑 내 안에, 주 사랑 전해 주의 나라 이루어지네. 주 나라 내 안에, 주 나라 전하세. 우리 함께 일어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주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셨네. 주 사랑으로 이루신 나라, 나의 삶 속에 이루신 나라, 온 땅 가득한 주님의 나라 임하네. 주 사랑으로 이루신 나라, 나의 삶 속에 이루신 나라, 온 땅 가득한 주님의 나라 임하네. 주는 사랑, 나는 주의 자녀, 주 사랑 내 안에, 주 사랑 전해 주의 나라 이루어지네. 주 나라 내 안에, 주 나라 전해 주는 사랑, 나는 주의 자녀, 주 사랑 내 안에, 주 사랑 전해 주의 나라 이루어지네. 주 나라 내 안에 주 나라 전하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자로서 살아갈 수 있길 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고백하며 찬양하겠습니다. 영원하신 아버지 창조주 하나님 전능의 주 그의 성령으로 잉태된 주 예수 우리 구원자 하늘에 계신 아버지 독생자 구주 예수 성령 하나님 믿으며 삼위일체 믿네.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살 것을 나는 믿네. 예수 이름으로. 심판자 되신 주님, 심판자 되신 주님 십자가에 달려 우릴 용서했네. 죽은 자 가운데서 영광으로 사셔 보좌에 앉았네. 하늘에 계신 아버지, 난 믿네 예수. 함께 고백합시다. 난 믿네, 난 믿네 예수, 난 믿네 부활 예수 그리스도는 주. 하늘에 계신 아버지 독생자 구주 예수 성령 하나님 믿으며 삼위일체 믿네. 나는 믿네 예수 이름으로, 나는 믿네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들처럼 눈가림으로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과 같은 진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십시오. 사람에게가 아니라 주님께 하듯이 기쁜 마음으로 섬기십시오. 에베소서 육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아멘. 사랑과 용서의 주님, 주님께 하듯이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보다 불평과 불만으로 섬기기를 꺼려하는 우리 악한 마음의 생각들 용서해 주시옵소서. 육적인 시선에 사로잡혀 영적으로 분별하지 못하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묵묵히 기도하기보다 수군거리기를 즐겨하는 자가 돼버린 우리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바리새인들처럼 겉으로는 아름답고 옳게 보이지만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더러운 것이 가득한 믿음을 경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주님의 사랑과 진리를 나타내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사월 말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러분의 소식을 들은 그날부터 우리도 여러분을 위하여 쉬지 않고 기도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으로 하나님의 뜻을 아는 지식을 채워주시기를 빕니다. 아멘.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찬송가 사백육십일 장으로 함께 몰려오십시다. 주님이 물어보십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성도 되라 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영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가지오리라. 너는 기억하고 있나?
있나 구원받은 강도를 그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 받았다. 우리의 심령 예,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의 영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라. 우리가 지은 바대로 사랑과 충성 바치며 매 순간마다 살아낼 수 있길 원합니다. 걱정 근심, 걱정 근심 어두운 그늘 너를 둘러 덮을 때 주께 내어 맡기겠나. 최후 승리 얻으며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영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라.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용감한 자 바울처럼 우리 선뜻 대답합시다. 선뜻 대답하여라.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아멘. 아멘.